시간 관리? 그런 거 없어요. 다가오는 새해를 위해 지금부터라도 변화된 모습으로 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둥이변리사 둥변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게 딱 하나 있죠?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시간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씩 주어지는 시간은 단 하나뿐인 공평한 자원인데요. 아, 시간이 없어서 이런 얘기를 습관처럼 내뱉고 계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시간 관리를 다시 점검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 일하는 변리사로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고민도 많이 해봤어요. 수많은 자서전과 자기계발서를 보면 성공한 사람들, 부자들은 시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정말 많이 고민해보고 찾아보기도 했어요. 아시잖아요. 워킹맘 자체로도 빡센데 게다가 아들 쌍둥이 육아라니요. 시간을 어떻게든 내야만 하는 게 제 미션이었어요. 그런데 이걸 알게 되었죠. 시간 관리? 그건 개나 줘버리는 걸요. 시간 관리가 아니라 자기 관리만 있을 뿐이에요. 시간은 이미 정해져 있는 자원이죠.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건 시간이 아니라 바로 나, 나입니다. 내가 문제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나를 관리해야 할까요? 바로 우선순위를 통해서 나를 관리하고 내가 할 일을 관리하는 게 바로 흔히들 말하는 시간관리예요. 오늘은 이것만 알면 됩니다. 우선순위가 높은 일을 가장 먼저 처리하자. 직업병이 있는지라 시간관리, 자기관리라는 단어를 같이 쓰면 헷갈릴 수 있으니 이 영상에서는 시간관리라는 용어로 통일할게요. 백 년 전 시간관리에 관한 뼈 때리는 일화가 있었어요. 아이비리의 십오 분의 컨설팅 이야기인데요. 아이비리는 록펠러, 모건, 카네기와 같은 거물들을 주요 고객으로 삼고 있는 컨설턴트였어요. 천구백십팔 년 그 당시 미국 조선업 일 위였던 베들레헴 철강회사의 사장 찰스 슈왑이 아이비리에게 직원들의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에 대한 상담을 요청했어요. 아이비리는 이야기할 시간을 요청했고 컨설팅 비용은 삼 개월 뒤에 성과에 따라 자유롭게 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이미 그때 아이비리는 자신의 제안을 직원들이 그대로 시행한다면 생산성이 급상승한다는 걸 알고 있었나 봐요. 삼 개월 뒤 찰스 슈왑이 아이비리에게 보낸 컨설팅 비용이 얼마였을까요? 무려 이만 오천 달러였어. 백 년 전에 이만 오천 달러라니 지금으로 환산하면 그게 과연 아이비리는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아이비리는 이렇게 조언했는데요. 하루를 끝내기 전에 매일 십 분씩 그날 한 일을 생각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다. 오늘 내가 잊어버리거나 소홀히 하거나 실수한 일은 무엇일까? 앞으로 그런 잘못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일을 개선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리고 다음 오 분 동안 메모지에 내일 꼭 해야 할 일을 여섯 개 쓰고 중요한 순서대로 번호를 매긴다. 다음날 아침 일 번을 읽어본 다음 행동으로 옮긴다. 일 번 일이 끝나면 이 번으로 넘어간다. 어찌 보면 참 별거 없어 보일 수도 있는 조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의 핵심은 일 번 일이 끝나기 전까지 이 번으로 넘기지 않는 것이었어요. 만약 여섯 가지 일 중 이 번이나 삼 번까지밖에 못 끝내더라도 신경을 쓰지 않는 것이 핵심인데요. 왜일까요? 여섯 가지 일을 다 못 끝냈더라도 가장 중요한 일, 즉 우선순위가 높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실제로 찰스 슈왑은 이 방법을 통해 아홉 달을 미뤘던 전화들을 걸어 수백만 달러치의 철제 주문을 받아냈고 그 결과 이만 오천 달러를 주었던 것입니다. 우선순위, 참 많이 들어본 말이죠. 할 일을 메모해서 우선순위가 높은 일을 체크하고 우선순위가 높은 바로 그 일부터 하는 것. 바로 단순한 이 법칙이 우리의 인생을 바꿀 억만금짜리 법칙이에요. 시간관리 진짜 별거 없죠. 별거 없지만 그걸 매일 지키는 게 그 사람의 성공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러기 위해 영상을 본 오늘부터라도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우선순위가 높은 일을 먼저 처리해야 해요. 그렇다면 우선순위를 어떻게 결정할까요? 일의 우선순위는 긴급도와 중요도에 따라 나눌 수 있는데요. 긴급도, 즉 긴급한 일과 긴급하지 않은 일을 나누는 기준은 미룰 수 있느냐 없느냐이고, 중요도, 즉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을 나누는 기준은 미래에 도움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입니다. 이렇게 긴급도와 중요도에 따라 일의 우선순위를 나눈 후에 시간 관리하는 것을 아이젠하워 매트릭스 또는 시간관리 매트릭스라고 해요. 드와이트 아이젠하워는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으로 대통령이 되기 전 이 차 세계대전 시 미군 최고 사령관이었는데요. 그는 전쟁 중 결정해야 할 일이 많은 직책에서 효율적인 결정을 하기 위해 시간관리 매트릭스를 만들었어요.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는 이후 경영 전문가인 스티븐 코비의 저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 시간관리 매트릭스라는 이름으로 대중화되었어요. 여기서는 시간관리 매트릭스로 단어를 통일할게요.
직업병이 있는지라.
시간관리 매트릭스를 활용해서 일의 우선순위를 긴급도와 중요도를 기준으로 나누면 이렇게 네 개로 나뉩니다. 여기서 A, 긴급하고 중요한 일에는 위기, 급박한 문제, 실행시간이 가까운 프로젝트가 포함되는데 여기 있는 일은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다들 알아서 가장 먼저 처리해요. 다음은 B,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인데요. 시간관리 매트릭스의 꽃입니다. 여기에는 한 해의 목표를 설정하는 일, 건강관리, 재정관리, 자기개발, 운동, 독서, 잠재의식을 개발하는 일, 대인관계를 위한 일 등이 속해요. 성장하고 싶은 사람, 자기개발하는 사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바로 여기에 포함되죠. 예를 들면 책 읽기와 운동 같은 일들이요. 그 다음은 C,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는 일입니다. 당장 눈앞에 닥쳐 급한 것처럼 보이지만 큰 의미가 없는 일인데요. 매일 바쁘다 바빠, 시간이 없어 라고 습관처럼 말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서 시간을 많이 쓰고 계신 게 아닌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여기에는 중요하지 않은 회의나 전화, 무의미한 접객이나 사교, 사소한 부탁 등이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D, 긴급하지도 중요하지도 않은 일인데요. 여기에는 하찮은 일, 수다를 위한 전화, 과도한 티비나 유튜브 시청, 아이쇼핑 등이 있어요. 시간 도둑이죠. 주로 시간 낭비되는 일들이 많아요. 이 매트릭스에서 시간관리 비법도 찾을 수 있는데요. B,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이 시간관리 매트릭스의 꽃이라고 했죠. 여기에 해당되는 일 하루 안 한다고 당장 눈앞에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예를 들어 독서를 하루 하지 않는다고 월급이 깎이는 게 아니고 운동을 하루 건너뛰었다고 갑자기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 않죠. 그래서 급하지 않다는 이유로 중요한 일에서 우선순위가 밀릴 때가 많은데요. 오늘은 회사에서 일 처리하느라 너무 힘들었어. 피곤하니까 오늘은 책 읽는 건 좀 건너뛰자. 유튜브 보면서 쉬자. 헬스장 가야 하는데 친구가 오래간만에 연락이 왔네. 오래간만이니까 폭풍 수다 좀 떨까? 이렇게 핑계거리를 찾으며 여기에 속한 일은 우선순위가 밀리게 되는 거죠. 이런 적 다들 있으시죠? 그래서 여기서 시간관리의 첫 번째 비법이 나옵니다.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은 최우선적으로 미리 배치하는 것인데요. 참고로 저는 이런 일을 미리 배치하기 위해 자기 전에 다음 날 계획을 기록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독서하기, 감사노트 쓰기, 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하기 등이요. 이건 성공한 사람들은 다 활용하는 시간관리 비법이에요. 예를 들어 흙수저에서 자수성가한 대명사 켈리초 회장님은 연말에 새해 계획을 세우면서 일 년분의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을 미리 배치해 놓는다고 합니다. 무려 일 년치를요. 가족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자녀 교육을 위해 딸의 여름방학에 맞춰서 휴가 계획을 미리 세워서 달력에 체크하고 자기 개발을 위해 듣고 싶은 강연을 미리 체크해 놓는다고 해요. 여러분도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을 우선적으로 배치해 보세요. 시간관리의 두 번째 비법은 C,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는 일에서 나옵니다. 여기에 속한 일, 그러니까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는 일을 줄이거나 다른 사람에게 위임해야 해요.
줄이거나 위임이 바로 비법이에요. 여기에 해당되는 일들은 보기에는 엄청 중요해 보일 수 있지만 따지고 보면 막상 큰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는 일에 매달리기보다 용기 있게 줄이거나 위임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시간 관리의 세 번째 비법은 눈치채셨나요? D. 긴급하지도 중요하지도 않는 일들을 과감하게 확 줄이는 것인데요. 여기 속한 일들은 최소로 만들어야 돼요. 제가 출산 후에 책을 본격적으로 읽기 시작하면서 여기에 속한 일들을 과감히 정리했어요. 예를 들어 비슷한 시기에 출산한 친구들과 카톡하거나 전화하는 일 같은 것이요. 카톡이나 전화를 하다 보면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대화를 마치고 나면 육아 스트레스가 조금 풀리는 것 같아 잠시 동안은 후련했지만 결국 남는 것은 남의 아이와의 비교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의미 없는 카톡, 대화, 전화 수다를 대폭 구십오 퍼센트 이상 줄였어요. 또 하나, 아무 생각 없이 보는 유튜브나 네이버 피드에 뜨는 연예인 뉴스 기사도 끊었어요. 이것만 끊어도 책 읽을 수 있는 시간을 최소 삼십 분은 확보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시간 관리를 위해 길게 달려왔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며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시간 관리는 곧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우선순위 높은 일을 하는 것이다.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에 속지 말고 그 일은 줄이도록 노력하자. 대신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은 꼭 미리미리 배치해서 그 일을 먼저 처리하는 게 핵심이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죠. 남은 올해의 마무리와 함께 다가오는 새해를 위해 우선순위, 우선순위 기억해서 조금씩 매일 성장하는 여러분 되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둥이변리사 둥변이었습니다. 오늘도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만 따로 다시 해야겠다. 여기부터. 진짜 끝났다.